보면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신 예언자라고 되어 있는데 무리들이 이분은 메시아이시다라고 하고 답변하지 못한 것은 서슬퍼런 종교 지도자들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사실상 예수님께서 자신을 예언자로 자처하셨다면 끔찍한 십자가 처형만을 면할 수 있었을 것이지만 그는 끝까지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예언자 나사렛 사람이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를 한낱 갈릴리의 시골 마을 나사렛에서 온 목수의 아들 정도로만 생각하고 무시하였는데 그렇게 예루살렘의 하루는 영광의 환호성과 멸시의 비웃음 속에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12절에 보면은 성전에 들어가셔서가 나옵니다. 마태는 아마도 개선 행렬과 성전 청결의 밀접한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 두 사건이 마치 같은 날에 일어난 것처럼 한 가지 이야기를 압축하고 있지만 이것은 마태의 습관적인 방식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일단 성전을 둘러보신 후 밤이 되어 베다니로 돌아가셔서 하룻밤을 묵은 후 이튿날, 즉 월요일에 예루살렘에 다시 나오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11절, 12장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편 요한은 성전 청결을 공생애 초기에 일어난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은 요한복음 2장에 나옵니다. 그 이유는 신약적 이유, 즉 하나님의 심판이 예수님의 사역 초기부터 메시아를 통해 활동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두 이야기를 비교해 보면 구체적인 내용이 서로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공생애 기간과 초기와 말기에 두 번의 성전 청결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3년 안에 성전을 얼마든지 이전에 타락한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성전은 이방인의 뜰이며 사고 파는 일을 할 수 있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누가복음 19장, 요한복음 2장 14절에 나옵니다. 돈 바꾸는 자들인데 다시 말하면 작은 동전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인 남자가 내어야만 했던 성전세 반세겔, 이스라엘의 반세겔 화폐가 아니면 안 되었는데 로마 제국 각처에서 온 사람들을, 즉 로마는 데나리온, 헬라는 드라크마 사용으로 수수료 10분의 1내에서 6분의 1내를 내고 바꿔야 했습니다. 이 수수료는 성전 비용과 바꾸는 자들의 폭리수단으로 사용되었죠. 비둘기 파는 자들은 비둘기는 가난한 자가 양 대신에 바치는 제물이었습니다. 레위기 12장 8절에 나오죠. 희생제물을 드리는 짐승은 흠없는 것이어야 했으므로 그 검사가 매우 까다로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5절에 보면 흠없는 짐승이 나옵니다. 특히 짐승을 끌고 올 수 없는 멀리서 오는 순례자들은 대제사장 안나니우스 가족이 운영하는 소위 안나스의 매점에서 검사를 마친 짐승을 사야만 했는데 이 과정에서 엄청난 폭리가 남겨졌죠. 예수님은 거룩한 이름으로 자행되고 더럽고 냄새나는 이 악질적인 폭리의 현상을 깨끗이 청소하려고 하셨습니다.
3절에 보면은 기도의 집이 나옵니다. 이사야 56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성전의 본래 목적과 용도를 밝히셨는데 강도들의 소굴, 당시 팔레스타인들의 동굴에는 많은 강도들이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마음의 회개나 계획이 없이 희생제물이나 드리면 된다고 하면서 부당한 이익을 취했고 때로는 종들을 시켜서 폭력까지 행사했던 그들은 무자비한 강도와 같았다고 스가랴 14장 20절에는 되어 있습니다. 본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결코 폭력을 사용하시지 않고 다만 사람들과 소유물을 성전에서 나가게 하셨을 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4절입니다. 고쳐주셨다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청결케 하셨던 그 심판의 손으로 각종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바로 이런 행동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참된 예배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8절을 보시면 됩니다. 21장 15절입니다. 15절에 보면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하고 찬탄할 만한 일이란 뜻인데 신약 성경에서는 여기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병 고치는 이적과 성전 청결, 무리들의 열광적인 지지 등을 포괄적으로 나타내고 있는데 불쾌하게 여겼고는 불쾌하게 여긴 자들은 제사장들, 주로 사두개인들과 율법학자들, 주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누구보다도 메시아를 환영하고 성전이 세속화되고 더럽혀지는 것에 대해서 분노해야 하는 주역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병 고치는 일과 아이들을 찬미하는 일에 대해 화를 내면서 트집을 잡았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자신들의 각종 이권이 손해보는 것 때문에 더 화가 났을 것이라고 추정되어집니다. 16절에 보면 찬양하도록 준비하셨다라는데 70인역에 보면 시편 8장 2절의 일부를 인용하였다고 합니다. 중간 태형으로 자신을 위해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 준비하셨다의 뜻인데 종교 지도자들이 거절하고 잠잠케 한 찬미를 어린아이들이 부족함을 채우고 완성하였다고 합니다. 그 찬양은 이미 젖먹이 아이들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도록 오랫동안 준비해온 것이기도 했는데 그러므로 그 아이들이나 다른 무리들이 찬양하는 것은 잠잠케 하며 돌들이 소리를 지르게 될 것이다. 누가복음 19장 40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돌이나 젖먹이 아이들에게도 찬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성경 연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안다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화음으로 받아들여지는 찬양을 시끄러운 소음으로 여기고 화를 내었던 것이었습니다. 7절에 봅니다. 베다니가 있는데 괴로워하는 자의 집이라 합니다. 또는 침물, 불행의 집의 뜻이라고 감람산 동쪽 경사지에 있는 마을인데 예루살렘에서 약 3.2km 떨어져 있고 여리고로 통하는 길목에 있는 마지막 숙박 장소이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즐겨 머무셨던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의 집이 있었으며 이 때문에 베다니는 괴롭고 불행한 집이 아니라 위로와 권능이 넘치는 곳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 이하를 보시면 됩니다.
18장에 시장하셨다가 있는데 베다니에서 하룻밤 묵으시고 아침에 예루살렘으로 나오시다가 일어난 일인데 마가복음 11장 12절 15절에 나옵니다. 배고픔을 느끼신 것은 예수님의 인성을 나타냅니다. 그는 목마르셨고 피곤하셨다고 요한복음 4장 7절, 4장 6절에 나옵니다. 19장을 보면 무화과 나무 한 그루가 나옵니다. 율법은 길가에 무화과 나무가 있으면 따먹을 수 있는 것으로 허락하였다고 신명기 23장 24절 25절에는 기록되어져 있죠. 무화과 열매는 1년에 두 번에서 세 번, 태양력으로는 6월에 처음 익는 무화과는 9월에는 가을 무화과고 12월에는 열림이 맺는데 어떤 무화과 나무는 일찍이 잎을 내어 덜 익은 푸른 열매를 맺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사야 28장 4절에 나오고 호세아 9장 10절에 나오고 그러나 잎사귀밖에 없으므로 예수님께서 저주하셨고 나무는 즉시 말라버렸다고 하였는데 그런데 마가는 그 이튿날 아침에 말라버린 것을 보았다고 기록하였습니다. 마태는 시간적 순서보다는 사건의 관련성을 중시하여 단축하는 어법을 사용하였습니다. 20절입니다. 20절에는 즉시 말라버렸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말랐다는 기동적 부정과거로서 즉시 마르기 시작했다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월요일 아침에 제자들이 본 것은 잎이 축 늘어져 마르기 시작한 것이었고 화요일에는 완전히 시들어 말라버린 잎을 본 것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시장하시고도 하고 제철이 아닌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았다고 저주해 버리신 것처럼 좀 지나치지 않느냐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무화과 나무는 귀중한 교훈을 주기 위한 실물의 교육의 대상이 되었고 그 나름대로 가치 있는 사명을 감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거짓 신앙 고백인 잎사귀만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없는 위선에 대한 강력한 경고입니다. 경건치 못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하는데 요한복음 8장 33절부터 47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무화과 나무에 행해질 일뿐만 아니라 산을 옮길 수도 있다는 것인데 누가복음 17장 6절, 고린도전서 13장 2절에 나오죠. 여기에서 산은 어려운 문제나 큰 장애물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에도 나옵니다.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감당하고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신다고 합니다. 셋째로는 믿고 구하면 무엇이든지 다 받을 수 있다라고 마가복음 9장 23절, 11장 25절, 마태복음 6장 14절에도 나옵니다. 무엇이든지에서 정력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을 포함하지 않는다는데 만약 당신이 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과 합치게 되면 원하는 바를 언제나 얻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형식과 위선의 잎사귀만 무성했던 유대 백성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지위를 상실하고 추후 70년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뿌리채 뽑혀 말라버리고 말았습니다.